경남 학생인권조례 통과 시에는 결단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경남교육청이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815 광복TV.
이런 상황에서 학부모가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예, 오늘 긴급 우리 나쁜 경남 학생 인권 조례 우리 반대 우리 집회 도의회 앞 집회를 오늘 실시간으로 예고 없이 방송을 합니다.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예, 이유는 우리가 3월 3일 우리 대규모 우리 반대 측 집회를 하고 나서 화요일부터 오늘까지 우리 경상남도 도의에서 우리 경상남도 도의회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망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지금 교육청에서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작년에 폐기된 학생 노동 인권조례를 왜 학생 노동 인권조례가 작년에 분명히 폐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교육청에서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마지막 날인데 왜 우리가 왔느냐? 우리 더불어민주당 우리 의원들이 어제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올린 것처럼
학생 노동 인권 교육을 민주노총이 와서 왜 초중고의 아이에게 가르치는 것입니까?
성평등을 지지한다는 그런 피켓을 들고 했습니다.
민주노총과 경남교육청은 무슨 관계가 있다고 우리 아이들에게 초중고 아이들에게 노동교육이 웬 말입니까?
여러분, 성평등이 뭡니까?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성평등 좋은 말 같지만은 절대로 좋은 말이 아니고, 여러분들 양성평등, 우리는 남녀 성만을 우리가 인정하지, 성평등은 여러분 알죠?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동성애 외 50가지 이상 우리 모든 그 성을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통과 시에는 결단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도의원들이, 국회의원들이 이 무식한 건지 모른 척 하는 건지 여러분들 이걸 알아야 됩니다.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금 계속 우리가 이걸 맡고 있는 우리 나쁜 경남학생인권 조례, 우리가 이것을 저지하기 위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 참 고생이 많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님들은 플래카드에 자신의 이름을 확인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님들 이름에 플래카드에 잘 적혀져 있습니다.
오늘 박종훈 교육감이 3월 안에 상정했는데 오늘 갑작스레 상정할 줄 모르겠어 상정을 해도 도의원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우리는 볼 거예요.
내게 경남 학생 인권조례 통과 시에서는 이 학부모들은 결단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온 것을 어제 제가 그것을 보고 야, 이거는 이런 거 있나, 그래서 저도 긴급하게 오늘 우리 도의회 우리 반대 집회에 와서 실시간으로 합니다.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우리 아이들을 도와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을 살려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뭐 긴 시간 아니 짧은 시간에 우리 오늘 도의원들한테 우리 입장을 이야기해서 철저하게 이것이 얼마나 나쁜 것인지 우리가 알려주려고 합니다.
경남교육청 뭐하고 있는 것입니까? 작년에 폐기된 나쁜 학생 노동 인권조례 폐기되었는데 지금 민주노총이 초중고의 강사가 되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노동 인권을 가르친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속속히 우리 반대자 집회에 참여한 분들이 모이겠는데, 오늘 유튜브 방송 우리 KHTV, 우리 늘 우리 나쁜 학생인권 동성애를 막는 우리 KHTV에도 실시간으로 아마 지금 하고 있고요.
교육청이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초중고 아이들에게 무슨 민주노총이 가르치는 학생 노동 인권 교육이 웬 말입니까?
그다음에 페이스북 우리 예수생명 우리 페이스북 하고 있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 무엇보다 나쁜 경남학생인권 조례 여러분 알리는데 제가 815 광복TV 하고 있습니다.
학생 노동 인권 교육이 웬 말입니까?
오늘 우리 도의원들 또 관계자들 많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무엇을 지금 생각하고 일하는 건지 한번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노총 불러서 데모를 가르치려고 민주노총이 초중고의 강사를 합니까? 교육청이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실시간 방송하겠습니다.
교육청이 결단코 자기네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자기네 사람들에게 밥벌이를 주기 위하여 학교 초중고에 민주노총을 강사로 불러서 우리 아이들에게 학생 노동교육이 웬 말입니까?
감사합니다.
노동인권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노동인권이 웬 말입니까? 데모하고 자신의 이익만 위한 것이 노동인권입니까? 초등학교
우리 예수생명 우리 유튜브 방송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우리 많은 우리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에게 무슨 노동인권이 필요합니까? 무슨 데모하는 것이 필요합니까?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반대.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예, 우리 KHTV 우리 이렇게 오셔서 유튜브 방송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죽이려 하지 마십시오. 나쁜 성정치, 성혁명, 성해방, 성이데올로기, 프랑스 68혁명의 정신으로 우리 아이들을 망치려고 만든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단코 다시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망치려고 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결국 경남교육청에서는 이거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노동자로 만들려고 하는 학생 노동 인권, 학생 노동 인권을 민주노총을 불러서
그리고 차를 저기다 다른 데 옮겨갖고 좀 전에 오늘 잘했어.
우리 옮겼어, 저쪽에.
왜 그러면 또 조명이 어디서 왔냐 이때.
학생 인권조례 경남교육청
그래서 내가 교회 우리 학부모 단체에서 왔다니까 어디냐니까 양산에서 왔대. 그래서 교회에서 온 줄 알고 저러더니 어디
여기 가면 있어, 그 사거리.
결단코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 아이들에게 학생 노동 인권을 가르치는 말이 되지 않으니까 은근슬쩍 학생 노동 인권을 민주노총을 불러서 교육하는 이 나쁜 학생 인권조례 교육관 박종원 교육감 꼬라지를 보십시오. 학생 인권조례가 통과가 안 됐는데 민주노총을 불러서 우리 아이들에게 학생 노동 인권 교육이 왜 걸릴까? 아이들은 공부할 학습권이 있는 거지 노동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게 민주노총 불러서 학생 노동 인권 가르치겠다는 교육청의 꼬라지를 보십시오. 학생 인권조례 통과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반대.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프랑스의 68혁명 성정치, 성해방, 성이데올로기 그 성으로 찌르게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멍하든지 말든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종교도와 민주노총을 불러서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기 위하여 우리 아이들을 이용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박종원 교육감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님들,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님들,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님들, 여러분의 이름이 플래카드에 하나하나 적혀져 있습니다. 여기 와서 확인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님들, 학생 인권조례를 막아주십시오. 경남 학생 인권조례 통과 시에는 경남의 학부모의 모든 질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막아라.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나쁜 경남 학생 결사 반대! 했던 학생 노동 인권조례, 작년에 폐기됐던 학생 노동 인권조례, 그런데 왜 학생 인권조례도 통과되지 않았는데 민주노총을 불러서 학생 노동 인권 교육이 웬 말입니까? 초중고에 민주노총을 불러서 무슨 교육을 시키겠다는 것입니까? 민주노총이 교육청에서 초중고 아이들에게 가르친다니 이게 웬 말입니까? 의원님들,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님들 잘 들으십시오. 작년에 폐기되었던 학생 노동 인권조례 폐기되었습니다. 그런데 교육청에서 학생 노동 인권 교육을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에게 민주노총을 불러서 강사로 세워서 우리 애들에게 학생 노동 인권을 가르치는 이 꼬라지를 보십시오. 이런데도 학생 인권조례가 통과되어야 합니까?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여러분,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통과되었으면 결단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아들 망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반대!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반대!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반대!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통과시킬 경우 결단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무실에 불이 날 것입니다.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반대!
우리 아이들을 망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학부모는 결단코 무식하지 않습니다. 학부모는 결단코 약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어리석은 것 같이 보이지만 학부모는 약하지 않습니다. 학부모는 강합니다. 학부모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학부모를 우롱하지 마십시오. 도의원님들 보십시오. 지금 학생 노동 인권조례가 통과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경남교육청은 민주노총을 강사로 불러서 초중고에 학생 노동 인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말이 됩니까? 데모라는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에 학생 노동 인권 교육을 가르치는 이 나쁜 경남교육청. 이런데 학생 인권조례가 통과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민주노총을 모두 불러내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비참한 사태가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나쁜 경남 학생 결사 반대! 나쁜 경남 학생인권조례 결사 반대! 도의원님들, 우리 아이들 위해서 경남 학생인권조례 여러분의 생각을 생각해 주십시오. 나쁜 경남 학생인권조례 결사 반대! 도의원님 들어주십시오. 도의원님 들어주십시오. 지금 학생노동인권조례 폐기됐습니다. 그런데 경남교육청에서 민주노총을 강탈해서 초중고의 학생노동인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제 우리 저 도의 안에서 세계 여성의 날이라 해서 저기 우리 특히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그 피켓을 들고 성평등에 대해서 그걸 지지한다는 걸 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일이, 이 경남도가 참 위험한데 여러분들 잘 이해해서 여기 국회의원들, 우리 특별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름들이 다 있습니다. 잘 보시고, 이 참 이거 학부형들도 모르고 학부형들도 뭐 하는지도 모르고 지금 이게, 예? 학생인권조례 말이 좋죠, 여러분들. 참. 그 한 사람 지금 1인 시를 하는데요. 가슴이 답답합니다. 우리 이렇게 또 어제 또 함께 오늘 또 이렇게 오시고 속속히 오시는데요. 참 이 도민의 얘기를 안 듣고 학부형 학생들의 얘기, 학생들의 그걸 안 듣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참 뭘 믿고 세웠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오늘 지금 도의원들이 있는데요. 지금 아마 저기 도의회에서 지금 하고 있을 것, 저기 안에 회의를 하는데 그렇습니다.
학생노동인권조례 반대해 주십시오. 도의원님들, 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민들, 국민들을 말을 안 듣는 도의회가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바랍니다.
예?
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도의회가 왜 필요합니까? 예? 국회가 왜 필요합니까?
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말이야, 국민들의 의견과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데 전혀 없어요.
학생인권조례, 저 이거를 더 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의원님들, 학부모님들의 목소리를 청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정부가, 이 정부뿐만 아니라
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인권조례, 저 뒤에 보십시오.
뭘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렇게 많이 오잖아요.
참 무슨 의견을 한다고.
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노총을 불러서 학생노동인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교육청에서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의 학생노동인권조례를 학생노동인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도의원님들, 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이 안 되죠. 예. 그 말이 안 돼요. 민주노총이 뭐고 노동인권이 뭔지 참나.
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의 학생노동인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법 위반입니다. 법 위반.
지금 우리 아이들을 학생노동인권 교육이 웬 말입니까?
맞아요. 법 위반. 인권 조례가 통과가 안 됐는데 이런 걸 한다는 것은 법 위반이에요.
초등학교에 학생노동인권 교육이 웬 말입니까? 그것도 민주노총을 불러서 학생노동인권 교육을 시킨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법을 무시하는 도의회 국회의원들은 제가 볼 때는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없어요.
학생노동인권조례 폐기되었습니다. 분명히 작년에 학생노동인권조례 폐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법을 무시한단 말이에요.
경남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십시오. 경남학생인권조례 통과도 안 되었는데 지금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에 학생노동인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그 말이 안 되죠.
민주노총이 무슨 강사가 되어서 초중고에 학생노동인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까? 어제는 학생이 도의원님들 사랑합니다. 도의원님들 존경합니다. 학생인권조례 결사 반대합니다. 학생인권조례 결사 반대합니다. 학생인권조례 결사 반대합니다. 학생인권조례 통과도 안 됐는데 학생노동인권교육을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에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강사가 되어서 초중고에 학생노동인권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데모하라고 그러는 겁니까? 데모 가리키는 겁니까? 어떻게 해서 학생 초중고에 민주노총이 강사가 되어서 우리 세금으로 받고 민주노총이 초중고에 학생 노동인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까? 노동인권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노동인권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노동법은 있어도 노동인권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초중고의 노동인권이 웬 말입니까? 민주노총이 웬 강사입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경남교육청이 학생인권조례 통과되었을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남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십시오.
안 돼.
경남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돼, 안 돼.
존경하는 도의원님들, 경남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십시오. 경남교육청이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 학생노동인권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을 불러서 초중고에 학생노동인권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초중고에 무슨 노동인권을 가르치겠습니까? 데모하는 법이라 가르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학생인권조례 통과되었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남학생인권조례 반대해 주십시오. 도의원님들 존경합니다. 도의원님들, 경남학생인권조례 막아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을 살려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경남학생인권조례 막아주십시오. 경남학생인권조례 막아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공부도 잘하고 열심히 자라서 미래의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훌륭한 인재가 될 수 있도록 경남학생인권조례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나쁜 경남학생인권조례 막아주십시오. 나쁜 경남학생인권조례 막아주십시오. 관계자분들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경남학생인권조례 막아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만약 경남학생인권조례 통과될 경우는 폭도로 변할 수 있습니다.
국장님 다 피켓 다 들고 가시겠어요?
예, 다 들어갑니다.
예.
이거는.
그런데 다 나가셨네.
1인 시위하는 도망가 붙네.
어제도 일찍 가고 오늘 더 일찍 가버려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양산 김해 오셨나요? 양산 김해 양산 몇 명 오셨어요?
우리
어?
7명, 7명.
7명 김해 오셨고요. 또 어디 오셨어요? 아, 세순? 아, 저기 아, 재건 또 세순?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 지금 교육청으로 보러 갈 건데 도청에 잠깐 우리 어제처럼 잠깐 이렇게 좀 하고 갈 수 있도록 이거 들고 도청 쪽으로 행진하실 수 있겠죠? 예, 감사합니다.
저기 저 차 싫어요. 본고 저 열어달라 해가지고 저 차 일단 이미 싫어요. 우리 저기 있죠.
우리 본고 좀 열어주십시오.
자, 오늘
저거 아니 우리 저거.
경상남도 도의에서 지금 우리 도의원들하고 우리 방금 우리 차정화 국장님 늘 이 나쁜 경남학생인권조례 막는데 참 일선에서 우리 여전사처럼 잘 하는데요. 아마 도의회 지금 우리 여기 항의하는 것은 우리가 또 이렇게 의견 전달하는 것은 끝나고 아마 모여서 이제 또 교육청으로 아마 옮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 방송을 끊고 또 기회가 될 실시간 아니면 녹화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왔는데 오늘 도의회 사람들이 더 일찍 모였대요. 그래서 오늘 집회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8.15 광복TV 또 관심 가지시고 어쨌든 이 지금 우리 나쁜 경남학생인권조례뿐만 아니라 이 지금 우리 잘못된 악법들을 막는데 좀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무관심하면 안 됩니다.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우리 직접 행동을 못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관심과 또 이렇게 여러분들 또 격려 그런 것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실시간 방송 여기서 종료하고 다시 그 상황을 봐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또 이렇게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예, 끝까지 이 악법이 이 나쁜 경남학생 인권 조례가 예, 폐기될 때까지 제가 같이 또 이 현장을 찍고 또 여러분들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시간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